난
치료가 필요하십니까?
빠르게 적을 처단한다.
지금이 내 전성기지. 명중!
모두 뭉개주지. 난 험지 전문이야.
충의는 변치 않는 법.
자, 힘을 드리지요.
둘 중 하나가 죽는 게 전투지.
기마궁술은 내 특기지.
자, 어떤 적을 추격해볼까? 이건 어때?
어? 말 이건 좀 아플걸? 이건 좀 아플걸?
빠르게 적을 처단한다.
전차의 힘을 보여주지.
따위가!
어떠냐?
지기다. 젠장, 마음대로 안 되는군.
기마창술은 내 특.
좋은 관역이군.
보다 맹렬한 공격. 잡았다.
미안하다, 맹덕.
기마창술은 내 특기. 맹렬한 일격.
미안하다, 맹덕.
최후까지 포기는 없다.
커서 돌아오마.
자, 어디 도망가 보라지.
끝났어! 이 한 방이 끝났어!
제가 지원하지요.
자, 어떤 적을 추격해볼까?
자, 힘을 드리지요. 자, 힘을 드리지요.
내 창수를 의심하는 거야? 자, 어떤 적을 추격해볼까?
난 험지 전문이야.
지금이 내 전성기지.
모두 뭉개주지. 기마술을 가르쳐줄까? 모두 뭉개주지.
가구 애쓰 어떠냐? 어떠냐?
이런 실수를. 보다 맹렬한 공격을. 맹렬한 일격. 맹렬한 일격.
철수하라.
최후까지 포기는 없다.
지금이 내 전성기지. 이것이
덤벼라. 덤벼라.
기마 궁술은 내 특기지. 이 한 방이 끝났어! 이 한 방이 끝났어!
설마 내 창수를 의심하는 거야?
목숨을 걸고 싸우겠습니다.
자, 힘을 드리지요.
난 험지 전문이야.
빠르게 적을 처단한다.
모두 뭉개주지.
대장부 사전에 노병은 없네.
전차의 힘을 보여주지.
자, 힘을 드리지요.
최후까지 포기는 없다.
더 큰 피해를 입기 전에 후퇴합니다.
슬슬 몸 좀 풀리는데. 이건 좀 아플걸?
초토화는 내 취미라고.
자, 전열을 가다듬거라 오연.
난 험지 전문이야.
빠르게 적을 처단한다. 맹렬한 일격.